신행 선생님은 아까도 내가 그 서예를 원래 하시는 분인데 제자도 많고 요번에 처음 요번에 여기 출품을 하셨는데 이렇게 그림도 좋은 걸 이렇게 내주셨네요. 황혜주. 이 황혜주 선생은 강원도 분인데 요번에는 맨날 묵화만 내시더니 요번에 색채를 넣어가지고 이쁘게 잘 내십니다. 황혜주 선생님. 이 조호순 선생님은 추사체를 쓰시는 분인데 추사체에 아주 일가견이 있으신 그 여성분인데 작품이 좋습니다. 이건 아까 저쪽에 있던 선곡권이니까 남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쓰시죠.
민영보 선생님. 이 작품은 저쪽 앞에다 걸어야 되는데 뭐 우리 친구들이 몰라서 여기다 걸었는데 민영보 선생님이라고 아주 그 글씨께나 쓰시는 분입니다. 아주 그 초서를 제일 잘 쓰시는 민영보 선생님이십니다. 이쪽 거 봐야 되는데 이거는 박묵렬, 박묵렬, 박묵렬 몰라.
저쪽으로 쓰셔야 돼요. 반대로, 반대로. 저쪽.
저쪽으로. 이거는 박묵렬 선생님인데 이번에 처음 우리 작품을 내셨어요. 아주 노안이 좋습니다. 아주 작품이 깨끗하고 아주 좋은 작품이네요. 예. 이대원 선생님 이렇게 녹색에다가 예서를 잘 쓰셨습니다. 이대원 선생님. 이거는 주시돌 선생님인데 우리 문인학에 아주 그 이름이 있으신 주시돌 선생님입니다. 요번에 작품을 이렇게 좋은 작품을 내주셨네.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주시돌 선생님. 이건 최문규 선생인데 그 광양분인데 작품을 여러 개 내셨습니다. 아주 그 광양에서 제일 가시는 아주 그 잘 쓰시는 분입니다. 여기는 차영희 선생님. 차영희 선생님이 요번에 이렇게 달항아리를 처음 내주셨는데 아주 색깔을 잘 내고 좋게 잘 내셨습니다.
요 이윤섭 선생님은 동양화 하시는 분인데 아주 성품도 조용하시고 작품도 아주 조용하신 이윤섭 선생님, 아주 인격, 아주 인품이 좋으신 분입니다. 요건 지나가, 요쪽으로 해. 장미, 조미자.
반대로 쓰시죠.
저쪽으로?
네.
이건 조미자 선생님이십니다. 작품을 아주 이쁘게 잘 내셨습니다. 조미자 선생님. 그 다음에 여기는 이명자 선생님은 김종섭 씨 제자인데 작품을 아주 잘하십니다. 이게 이 양반들 운보 쪽 그림이라 아주 이명자 여사, 우리 협회에도 협조도 많이 하시는 이명자 여사. 예. 이거는 운봉 김승태인데, 예, 전설을 자기 나름대로 그냥 잘 쓰셨습니다. 김승태. 예. 최신우 선생님은 고대에서 저한테 배우시는 분인데 이번에 문인화도 이렇게 좋은 걸 이렇게 내셨습니다. 최신우 선생님. 예. 이 허영상 선생님은 몸이 아파. 그래가지고 이번에 못 쓸 것 같은데도 이렇게 작품을 행서로 잘 써가지고 왔네. 허영상 선생님. 몸이 나쁜데도 이렇게 잘 써가지고 보냈네요. 허영상 선생님. 아까 최신호 선생님 거니까 이렇게 놓고, 이거는 윤영훈 선생님. 이 윤영훈 선생님은 미국에 계신 분인데 미국에서 활동도 많이 하시는 아주 글씨를 잘 쓰시는 시모 여사님이십니다. 유영훈 선생님. 그 작품을 아주 잘 쓰십니다. 이건 아까 저기 있던 김승태, 그 초서를 자기 나름대로 그냥 썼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신수일 선생님. 이 양반이 초서를 잘 쓰시는 분이에요. 김용빈 씨 스승인데, 나하고도 갖고 왔는데, 신수일 선생님. 아주 저쪽 호남 쪽에서 제일 잘 쓰시는 분이에요. 신수일 선생님. 그 다음에 송기수. 송기수 선생님은, 송기수 선생님이 옛날에 그 경찰서장도 하시던 분인데 지금 연세가 많어. 근데 글씨를 이렇게 잘 쓰십니다. 송기수 선생님.
김영희 선생님. 여기 김영희 선생님, 요번에 아주 행초가 좋네요. 김영희 선생님. 조서를 잘 쓰시는 분입니다. 김영희 선생님. 그다음에 임명순 선생님. 임명순 선생님은 김병윤 씨 제자인데 미업의 초대 작가시고 얌전하시고 아주 대가십니다. 이 삼촌은 김병윤 씨인데 우리 미업의 부이사장도 많이 오시고 이제 저 작품이 이 양반 제자야. 근데 삼촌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삼촌 김병윤 선생님. 그다음에 정창호 선생님. 정창호 선생님은 작품을 여러 개 내셨어요. 이 양반도 옛날에 경찰서장도 오시고 뭐 여러 <laughs> 가지 오시는 분입니다. 정창호 선생님. 그다음에 이거는 장산 권영세 선생님. 이 권영세 선생님은 하천 유인 씨 제자입니다. 글씨를 아주 잘하고 인천수 아주 제일 잘 쓰시는 분입니다. 권영세 선생님. 이쪽은 최수일 선생님이라고 예서를 이렇게 잘 쓰셨어요. 최수일 선생님. 이거는 윤건순 선생님. 윤건순 선생님은 일산에 계신데 그 여자분인데 우리 미업의 초대 작가시고 글씨를 아주 잘 쓰시는 분입니다. 윤건순 선생님.